입으로 조종하는 미니카가 열풍인 당시에 국내에선 아주 현실적인 애니메이션이 기획, 방영됐었는데요. 미니 자동차를 입으로 아닌 리모컨으로 조종하며 레이싱을 펼치는 정말 현실적인 애니메이션이었죠. 근데 이건 사람이 기술을 써. 안녕하세요, 아재비디오의 얄리입니다. 실은 RC카와 캐릭터 상품을 주력적으로 판매하기 위해 제작됐던 애니메이션이었지만 썸네일과 마찬가지로 상품은 하나도 팔리지 않고 체육사와 마트에서 롤러브레이드만 신나게 팔렸던 그 애니 스피드왕 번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요즘엔 롤러브레이드라고 하면 아재 소리 듣더라. 채. 그럼 지금부터 저 얄리와 함께 지금 보면 다소 클리셰 덩어리지만 그때 봤을 때는 국뽕 차오르게 신선했던 스피드왕 번개의 스포일러 가득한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청솔초등학교로 전학 온 미국에서 온 전학생, 우리의 주인공 강번개. 이미 학교를 주름잡고 있는 오토롤러부 스피드팀의 황장군과 그의 일행들에게 시비가 붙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RC카에 올라타는 묘기를 선보이며 맞서는 번개. 이때 먹다 버린 옥수수 조아라가 등장해 이를 중재합니다. 조아라는 번개를 보고 첫눈에 반하는 듯한데요. 강번개 이 인싸자식. 황장군 패밀리는 다시금 번개에게 시비를 걸어 늘푸른 공원에서 오토롤러 시합을 하자고 합니다. 통나무를 타고 레이스를 하는 두 사람. 와, 벽 타는 거 봐. 저도 어릴 때 이 만화를 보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되는 줄 알았었죠. 108계단에 다다른 두 친구. 황장군은 리모컨을 토스받다 계단에서 구르게 되고 번개가 받아서 장군이를 구해냅니다. 목숨을 구해준 번개. 장군은 빠른 태세 전환으로 친구 먹자하고 정식으로 소개합니다. 청솔초등학교 오토롤러팀인 스피드팀 주장 황장군, 작전 담당 우공명, 엔지니어 박하늘. 번개에게 스피드팀에 들어오라 제안하지만 번개는 엄마와의 약속을 어길 수 없다며 그렇게 못하겠다고 하는데, 음? 엄마와의 약속? 번개는 나무를 보며 엄마를 그리워합니다. 아, 엄마 없구나. 번개는 과거 미국에 살던 시절 인디언 추장에게 드래곤 스파이어라는 기술을 배웠고 그에게 번개카도 받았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장군은 대왕초 액션팀 나원영의 공격을 받고 늘푸른 공원에서 백청궁, 일명 칸이라는 친구와 대결을 펼치자는 제안을 받습니다. 칸은 오토롤러 씬에서 굉장히 유명한 실력자. 액션팀의 경기 제안에 인원수가 부족했던 장군은 번개에게가 한 번만 뛰어달라고 부탁하지만 또다시 거절. 그때 들리는 엄마의 환청.
어려운 친구를 외면하는 것은 비겁한 짓이란다.
엄마, 엄마 목소리야.
어디 근본도 없는 전투복을 입고 기다리는 장군. 파이프통 속에서 이 작품 최종 빌런 칸이 등장합니다. 5대1로 경기를 진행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장군은 물러나지 않습니다. 그때 혼자가 아니라규 하면서 등장하는 우리의 주인공 강번개. 갑자기 번개에게 파워 오펜스 공격이 들어옵니다. 번개는 허리케인 디펜스를 시전해 기술을 막아내는데, 기술 이름 부르다가 아 나의 손발이. 근데 또 이때 액션팀의 신미호가 번개에게 반하는데요. 아 이 자식 인싸력이 오지네. 어쨌든 나머지 친구들도 다 여기서 합류. 이렇게 청솔 스피드팀이 제대로 결성됩니다. 액션팀과 첫 번째 비공식 시합이, 근데 칸 빠지고 4명만 경기를 하겠다고 하는데요. 번개는 자신의 필살기인 드래곤 스파이어를 사용, 램프의 진임, 액션팀을 다 날려버립니다. 그제서야 상황 파악하고 투입되는 칸. 네임드답게 스피드팀을 제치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번개 역시 리모컨을 이어받아 전력으로 따라가는데 모래에 박혀버린 RC카. 하지만 허리케인 터보라는 기술로 뒤집기 신공, 단숨에 따라갑니다. 다시 리모컨은 하늘에게 토스. 아이 멍청한 놈. 리모컨을 그만 놓쳐버리고 칸은 결승선을 넘지 않고 기다리다가 스피드팀의 RC카를 크래쉬. 결국 스피드팀은 패배하고 맙니다. 승리를 취하고 자신들끼리 연습하는 액션팀. 칸은 자신의 새로운 기술이라며 드래곤 스파이어의 라이벌 기술인 파이어 이글을 선보입니다. 오, 초딩 몸에 불이 난다. 한편 번개 역시 강한 팀들을 하나씩 이겨나가기 위해선 합체 기술을 하나 만들어야겠다며 강강수월래급 합체기 바람개비를 만들어 보는데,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엔 쇼트트랙이 전공인 양호 선생님이 부임. 음? 뭐라고? 스피드팀은 올해 전국대회에 참가하려고 했지만 담당해주는 선생님이 없어서 큰 난항이었는데 이 양호 선생님 윤미라가 맡게 되면서 전국대회에 참가할 수 있게 됩니다. 원래 팀의 주장이었던 장군은 주장 타이틀을 미국물 먹고 온 번개에게 물려줍니다. 거기에 번개카가 스피드팀의 공식 RC카가 됩니다. 오토롤러 전국대회가 개막하고 초반부터 대왕초등학교의 액션팀이 쩌리팀들을 탈탈 털고 있는 가운데, 근데 저 파이어 이글도 진짜 사기 기술인데? 그리고 경기장에서 경기를 관전하던 윤미라는 금발의 줄리안이라는 캐릭터를 보고 그만 빈혈로 쓰러집니다. 어? 왜? 공명은 줄리안이라는 사람은 5년 전 유럽 오토롤러 챔피언을 먹고 홀연듯 사라진 사람이라고 설명해줍니다. 줄리안은 윤미라에게 찾아오고 5년 전 약속을 지키러 왔다고 하는데, 어? 갑작스러운 떡밥?
줄리안은 칸에게 파이어 이글을 알려준 스승님이기도 했어요. 칸은 이번 대회에서 다른 선수들은 잘 모르겠지만 미국에서 건너온 번개라는 아이가 드래곤 스파이어를 사용하면서 자신을 위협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에 급 관심을 보이는 줄리안. 이야기는 잠시 과거로. 대학교 1학년이었던 윤미라에겐 이찬우라는 오토롤러 국가대표 선수가 남자친구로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경기가 열렸고 그곳에서 우승했던 그는 우승 후 한국으로 귀국하지 않고 6개월 동안 연락 두절. 6개월 후 나타난 그는 인디언 추장에게 배웠다고 하는 드래곤 스파이어라는 기술을 선보입니다. 오, 번개의 사형 정도 되는 건가? 그러던 어느 날 당시 유럽 챔피언이었던 줄리안을 찾아간 아시아 챔피언 이찬우. 누가 더 우위에 있는지 겨뤄보자 제안하고 둘은 대결. 이때 줄리안은 이찬우의 드래곤 스파이어를 맞으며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그러면서 은퇴했다라는 사실까지 이야기해주는데, 뭐야, 이찬우가 잘못했네. 그때부터 반대로 줄리안은 이찬우의 드래곤 스파이어를 꺾을 파이어 이글을 만들어 칸에게 전수했던 것이고 자신이 못다 이룬 꿈을 칸에게 이뤄달라고 부탁했던 것이었죠. 근데 이찬우도 줄리안을 부상시킨 것에 대한 죄책감으로 돌연 잠적했다고 합니다. 응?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렇게 시작된 1차전 헤라클레스 대 스피드. 아니 근데 초딩들 중에 왜 대머리가 있는? 번개카가 모래더미 안에 빠지는 위기에 처하지만 무사히 빠져나오고 헤라클레스 팀의 필살기 스카이 마운틴을 시전. 번개는 단신의 몸으로 드래곤 스파이어를 시전하여 헤라클레스를 무너뜨리고 가볍게 첫 승을 거머쥡니다. 천용비라는 전학생이 등장. 이 친구는 엄청난 RC카 컨트롤로 번개 친구들을 괴롭히는데요. 자신의 RC카를 꺼내 쩌는 기술을 보여주겠다며 드래곤 토네이도라는 기술을 선보입니다. 오. 그때 그만두라며 등장하는 천용비의 외삼촌. 아, 누가 봐도 이찬우 느낌이 물씬 풍기죠. 번개는 자신도 드래곤 토네이도라는 기술을 배우고 싶다며 용비의 외삼촌에게 알려달라고 부탁하는데요. 외삼촌은 드래곤 토네이도의 비밀이 번개카 안에 있으며 그 의미를 깨닫고 다시 찾아오라고 합니다. RC카를 분해하면서 뭐가 있는지 확인하는 번개와 친구들. 숨겨진 비밀은 번개카 날개에 있다는 걸 깨닫고 다시 한번 용비의 삼촌네로 갑니다. 캠핑카를 전전해가면서 살고 있는 용비와 외삼촌. 아니, 캠핑카에 있을 정도면 좀 부자지 사실. 이 삼촌은 이 분수대를 넘으면 드래곤 토네이도를 알려주겠다고 합니다. 야, 알려주기 싫다고 해. 하지만 번개는 성공! 그렇게 외삼촌에게서 드래곤 토네이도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배워갑니다.
드래곤 토네이도가 아직 미완성인 상태에서 시작되는 제2차전 고려초등학교 마스터즈와의 경기. 다이아몬드 대형으로 주행 중인 고려. 초반 탐색전 없이 시작부터 부딪힙니다. RC카끼리 1대1 대치 상황. 번개는 완벽하지 않았지만 드래곤 토네이도를 시전. 고려 박대우는 썬더스톰을 맞부딪혀 시전합니다. 하지만 역시나 실패하는 드래곤 토네이도. 번개는 사기 기술 드래곤 스파이어를 사용하고 2차전 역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이럴 거면 처음부터 드래곤 스파이어 쓰면 되는 거 아니냐? 한편 더티 플레이로 페어플레이 정신을 흐리는 지옥의 전사들이라는 팀이 등장. 이들과 붙었다 하면 선수들이 전부 부상을 입고 퇴장합니다. 지옥의 전사들은 휴식 중인 우공명에게 나타나 시비를 걸고 공격해 전치 3주의 발목 부상을 입히는데요. 스피드팀은 팀 전력이 한 명 비게 되어 큰 위기에 처합니다. 좀 까불거리긴 하지만 우공명은 천용비를 자기 대신 영입해서 경기를 계속 이어나가자고 하는데, 천용비를 스카우트하러 가는 친구들. 용비는 자신과 리모컨카 대결을 해서 이기면 들어간다고 합니다. 당연히 번개의 승리로 마무리. 천용비는 그렇게 스피드팀 제6의 멤버가 됩니다. 번개는 용빈의 캠핑카에서 놀다가 그곳에서 양호 선생님과 다정히 웃고 있는 모습의 용비 외삼촌 사진을 보게 됩니다. 역시나 외삼촌의 정체는 아시아 챔피언 이찬우. 와, 놀라운 반전이다. 어쨌든 그렇게 용비의 투입과 동시에 시작되는 지옥의 전사들과의 3차전. 역시 초반 더티 플레이를 하긴 하지만 드래곤 스파이어에게 참교육. 스피드팀은 그렇게 결승에 올라갑니다. 한편 결승전을 앞두고 갑자기 사라진 이찬우와 천용비. 어? 결승은 2선승제 룰로 첫 경기부터 천용비가 갑자기 사라져 몸이 불편했던 우공명이 대신 출전합니다. 같이 결승에 올라온 액션팀은 평소에 사용하던 액션카가 아닌 스콜피온을 가지고 번개카를 괴롭힙니다. 드래곤 토네이도도 상쇄시키는 스콜피온. 번개는 어차피 써서 이길 드래곤 스파이어를 시전. 어? 하지만 카는 더욱더 높게 비상하는 새로운 신기술 업그레이드 파이어 이글을 사용하여 번개를 이깁니다. 그렇게 1차전은 액션팀의 승리로 마무리. 번개와 윤미라는 수소문을 통해 이찬우를 찾아내고 결승전을 이길 수 있게 도와달라고 부탁합니다. 하지만 회피하는 이찬우. 윤미라는 4년이라는 시간 동안 기다린 자신이 어리석었다며 화를 내는데요. 어? 천용비 돌아왔네? 이찬우는 더 이상 현실로부터 도망가지 않겠다며 스피드팀을 도우겠다고 합니다. 이찬우에게 안기는 아, 더럽다. 그렇게 이찬우는 스피드팀의 새로운 코치를 맡습니다. 근데 얘는 청솔초 관계자가 아닌데?
이찬우는 드래곤 토네이도와 드래곤 스파이어를 합친 초필살 궁극기인 용오름이라는 기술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역시 쉽지 않은 기술, 용오름. 용오름이 아직 미완성인 상태로 2차전이 시작됩니다. 다시 맞붙는 파이어 이글 대 드래곤 스파이어. 번개는 이번엔 지고 싶지 않아 미완성인 용오름을 사용. 두 사람은 부딪혀 심한 데미지를 입게 되는데요. 하지만 리모컨을 빠르게 토스받은 천용비가 끝까지 RC카 주행을 하여 골인. 2차전은 스피드팀이 가져갑니다. 다음날 최종 승자를 결정짓는 3차전. 번개는 어제의 경기에서 몸이 제대로 회복되지 못한 상태. 무리해서 경기를 운영해 나갑니다. 액션팀의 얍실이 캐릭터는 번개가 몸이 좋지 않아 보이니 번개만 집중 마크하자고 합니다. 스피드팀 역시 이에 맞서 번개를 보호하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하지만 결국 누적 데미지로 쓰러지고 마는 번개. 이때 어디선가 들리는 엄마의 목소리.
번개야, 엄마가 왔다. 어서 일어나. 엄마, 엄마, 엄마다.
어? 엄마 죽은 게 아니고 그냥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었던 거라고? 일어나라 두하나급 버프를 받고 다시 뿜뿜 드래곤 스파이어를 시전하고 칸 역시 파이어 이글로 결승점을 향해 달려갑니다. 과연 승자는? 아름답게 스피드팀, 액션팀의 공동 우승. 와, 아름답다. 이렇게 스피드왕 번개는 이찬우와 윤미라의 더러운 사랑의 결실을 보여주며 행복한 엔딩을 맞이하게 됩니다. SBS가 기획 제작해서 98년에 방영했던 스피드왕 번개는 그 당시 10% 후반대에 높은 시청률을 자랑하며 당시에 롤러브레이드 붐을 가지고 왔던 시대의 명작입니다. 저 역시 친구들과 함께 롤러를 타고 동네를 누비며 공원에서 파워 디펜스, 파워 오펜스를 외쳐가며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아, 오글거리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사실은 RC카를 판매하기 위해서 제작된 애니메이션이기는 했으나 기획 의도와는 다르게 스포츠 관련 판매업자들이 롤러브레이드 판매로 때 아닌 호황을 누리게 했던 원흉이기도 했습니다. 지금 봐도 전설까진 아니고 레전드급 성우분들이신 최덕희, 정미숙, 이선주, 김일, 강수진, 서혜정, 오세용, 구자영, 이규화 성우님 등 당대 최고의 성우진들이 포진되어 있는 작품으로서 스피드왕 번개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국뽕이 차올라도 될 만한 그런 작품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이 스피드왕 번개에 대한 추억 어떤 것들을 가지고 계시나요?
전 진짜 이거 할 때마다 주말만 되면 롤러를 타고 어린이 교통공원, 시장, 오락실 졸래 같다 진짜. 그립다. 아, 그리고 스피드왕 번개 OST 오프닝 곡은 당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던 영턱스 클럽이 담당했다라는 사실 뭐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얄리 아재 비디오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로 만들어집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를, 유익하지 않았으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얄리 아재 비디오 얄리였습니다. 아, 오버워치 하시는 분들 이거 A 거점 먹고 이 노래 틀면 B 거점 바로 먹을 수 있어.